네, 진사로입니다. 41회 한능검 중급 21번부터 해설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답사 지역을 지도에서 옳게 고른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답사 계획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김시민 장군 전공비, 이게 이제 왜군의 침략에 맞선 관민 나와 계시고, 그 다음에 유계춘 묘, 탐관오리 항거한 민중이죠. 그리고 형평운동 기념탑이 있어요. 자, 백정에 관련된 운동이었죠. 자, 이 지역을 찾으라는 문제인데 중요한 키워드들이 다 나왔습니다. 이 김시민 장군 하면은 요분은 임진왜란 때 진주 대첩 요거 이끄셨던 분이죠. 그 다음에 요 유계춘이라는 분은 몰락한 양반 분인데 철종 시기, 그러니까 세도정치 시기에 그 임술농민 봉기. 자, 이 임술농민 봉기가 진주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인근 지역으로 퍼져나갔죠. 물론 삼정 이정청의 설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형평운동도 진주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진주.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 지역 문제이기 때문에 진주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이 진주에 해당하는 라, 즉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진주가 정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여기 보면은 인천 나와 있죠. 다른 지역. 자, 요 인천의 경우에는 이제 미추홀이라는 옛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온조가 백제를 건국할 때 그 온조의 형이었던 비류, 요 비류가 정착했던 지역이 인천이었는데 나중에 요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다 그 온조 백제로 합류를 하게 된다. 뭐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인천의 경우에는 또 한 가지가 그 개항 시기, 그 개항했던 항구죠. 개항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조개 이런 게 설치되기도 했었다라는 게 다른 시험에 나온 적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 공주는 웅진 지역이죠. 웅진. 그러니까 백제의 도읍지였던 웅진이었고, 또 하나가 있다면은 뭐 우금치 전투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선사문제 1번으로 출제되는 게 뭐 공주 석장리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전주는 이제 후백제의 도읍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동학농민운동 때 그 전주 화약이 체결했던 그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성계의 어진, 경기전이 있는 곳도 전주죠. 그 다음에 경주는 뭐 신라의 수도, 신라의 도읍지, 뭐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지역들도 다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봐두시면 좋겠어요. 자, 22번 가겠습니다. 가에 해당하는 제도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자, 배경이 방납의 폐단이다라고 이미 표시가 잘 돼 있네요. 자, 공납을 토지의 결수 기준으로 부과한다라는 거고, 특산물 대신에 쌀이나 배, 동전 등으로 납부한다. 광해군 때 경기도에서 시행됐다라고 돼 있죠. 이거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대동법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겠죠. 자, 요 제도는 대동법이고 영향으로 상품화폐 경제의 발달 나왔는데 요 앞서 공인의 성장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특산물 대신에 쌀배 동전을 세금으로 납부하게 되면서 이 특산물은 세금이 아니라 상업활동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취급하는 관허상인들, 이들이 공인인데 이들이 활발하게 상업활동을 하면서 상품화폐 경제가 발달하게 되었다라는 게 결국 대동법 시행의 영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균역법은 영조 때 시행이 됐죠. 그래서 그 군포의 납부액을 절반으로 줄이는 제도, 1년에 두 필 내던 세금을 1년에 한 필로 줄였던 제도인데 이것 때문에 이제 세주가 부족해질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보완 대책으로 지주들에게 결작부과, 그 다음에 선무군관포의 징수, 내지는 어장세, 염세, 선박세 이런 것들로 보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영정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세제도, 토지세 제도죠. 그 1년에 4에서 6두로 토지세를 고정하는 제도인데 이거는 인조 때 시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직전법은 세조 때 시행이 됐죠. 이제 그 전까지의 과전 대신에 직전법, 그러니까 이제 현직 관리들에게만 그 수조권을 지급하는 이런 제도입니다. 더불어서 수신전, 휴량전도 이때 폐지가 됐죠. 그 다음에 이 호포법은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 양반들에게도 군포를 걷게 만든 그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3번. 밑줄근 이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심양일기 나와 있는데, 자, 이 전쟁의 결과 청의 볼모로 잡혀간 소현세자 일행이 심양에서 겪은 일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자, 이 심양은 이게 중요할지 모르겠는데 청나라의 수도예요. 그리고 소현세자 보면 나와야죠. 인조의 아들입니다. 인조의 장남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소현세자, 그리고 둘째 아들이 봉림대군인데 이 볼모 생활을 하고서 돌아와서 소현세자는 이제 금방 사망을 하게 되고 봉림대군이 결국 그 뒤에 효종으로 왕위를 이어받게 됩니다. 자, 이 전쟁은 병자호란이죠. 병자호란. 병자호란 결과 항복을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볼모로 잡혀가게 되고, 그 다음에 뭐 포로들이나 그 다음에 여인들도 많이 이렇게 이제 청나라로 끌려갔습니다. 자, 이 병자호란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찾아라 라는 문제인데 대표적인 내용이 선지에 있습니다. 국왕이 남한산성에서 항전하였다. 이 국왕이 바로 인조죠. 이건 영화 남한산성 보시면은 그 남한산성에서 항전하는 그 과정이 그려져 있는데 사실 보면 정말 답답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보다 조금 더 고증이 잘 된 영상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남한산성에서 항전하는 동안에 그 남한산성 안에서 주화파와 척화파가 서로 의견을 나누고 대립을 해요. 그러니까 청나라한테 화의를 하자, 주화파. 그 다음에 청나라랑 화의는 안 된다, 계속 전쟁을 하자라는 게 척화파인데, 이들의 대립에 관련된 그 내용이 국립진주박물관 유튜브에 이제 고증한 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 배우분들 연기도 굉장히 일품이고, 그 다음에 거기 나오는 대사라든지 내용 같은 것들도 이제 고증을 통해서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감상하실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여요. 자, 삼별초가 항쟁하였다. 요거는 그 강화천도 반대. 이게 이제 원간섭기가 시작되던 그때죠. 몽골과 화해를 맺고 이제 강화도로 다시, 아니죠, 개경환도 반대입니다. 죄송해요. 개경환도 반대예요. 수도가 강화도로 있었다가 이제 개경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개경환도에 반대해가지고, 그래서 이 삼별초가 강화도에서부터 항쟁을 해가지고 진도, 제주도 거쳐서 이렇게 이제 옮겨다니면서 계속하여 항쟁을 벌였다라는 거죠. 황룡사 구층목탑의 소실도 역시 몽골 항쟁 시기입니다. 신립이 탄금대에서 전투를 벌였다. 요거는 그 임진왜란 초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일본이 쫙 밀고 올라옵니다. 근데 이제 이순신 장군, 김시민 장군 이런 분들이 이제 남쪽에서 활약하면서 일본을 막아내게 되고 조명연합군이 결성되면서 전쟁이 반전됐다라는 거죠. 자, 조선수군이 명량해전에 승리한 거, 이것도 역시 임진왜란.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정유재란인데 역시 임진왜란으로 같이 봐두셔도 됩니다. 자, 24번 갈게요. 밑줄 그은 이 인물에 대한 설명을 보는 것은, 자, 금석과안록은 이 인물이 지은 책이래요. 북한산비를 판독하여 진흥왕이 세운 비석이라는 걸 고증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 인물 나와야 되는데 바로 누구냐면 추사 김정희. 금석학의 대가입니다. 여기서 이제 금석학이라는 거는 이제 뭐 비석 같은 거, 이제 이런 옛날 유물들에 나오는 글귀를 해석해서 이제 이게 뭐다라는 거를 밝혀내는 학문이라고 보면 돼요. 그 고증학, 청나라에 나온 고증학의 영향을 받은 그런 학문 계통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추사 김정희 선생이 그쪽에 대한 대가셨는데 이제 그 지식을 활용해서 북한사에 있는 비석을 판독을 해봤더니 이건 신라의 진흥왕이 세웠던 순수비였다라는 걸 판독해 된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분에 관련된 건 세 개가 중요 키워드가 있어요. 추사체하고 세한도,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지금 나온 북한산비 고증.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중에 하나가 선지에 있겠죠? 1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세한도는 이제 그림이죠. 그 제자에게 그려졌던 그림인데 한 늙은 소나무가 젊은 소나무에 기대어 있는 모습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 자주 나오니까 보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다른 거 말씀드릴게요. 자, 인왕 제색도를 그렸다. 요 겸재 정선. 조선 후기의 그 진경 산수화 화가입니다. 북학의를 저술하였다. 박제가. 청나라를 배우자. 북학파의 대표적인 학자죠. 뿐만 아니라 이분은 그 서울 출신으로 규장각 검서관에 등용돼가지고 활동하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의학을 정립하였다. 요거는 이제마라는 의학자예요. 그 다음에 대동여지도를 제작하신 분은 고산자 김정호 선생님입니다. 자, 25번 갈게요. 다음 대화의 상황이 나타난 시기를 연표에서 이렇게 고른 것은, 자, 중전 장씨가 희빈으로 강등되었다고 하네. 기사환국으로 득세했던 남인 세력이 이제 몰락하겠군 이라고 했어요. 자, 남인이 몰락했다. 이제 환국 때 있었던 일이죠. 이 환국은 갑술환국입니다. 이게 이제 그 환국이 세 종류가 있잖아요. 전부 다 숙종시대에 있었는데, 그 보통 이제 경기갑 해가지고 경신환국, 기사환국, 갑술환국. 이제 서인과 남인이 이제 서로 자기네들이 정권을 잡겠다라고 일당 독재 체제. 이건 이제 그러니까 숙종이 한 붕당에게 권력을 몰아준 사건들이 환국이에요. 이 경신환국 때는 이제 서인이 정권을 잡게 되고 남인이 정권을 잃습니다. 기사환국 때는 반대로 남인이 정권을 잡고 서인이 잃게 되죠. 그 다음에 갑술환국 때는 다시 서인이 최종적으로 정권을 잡고 남인은 이때 완전 재기불능의 상태로 몰락을 해버려요. 완전 몰락합니다. 지금 이게 그러니까 갑술환국식이다라는 건데, 이거랑 관련된 키워드가 이제 기사환국과 갑술환국에 대해서는 요 장희빈 이분에 관련된 게 있어요. 그 희빈 장씨가 중전으로 올라서는 게 기사환국 때고, 이제 다시 희빈으로 강등되는 게 갑술환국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신환국 때 남인이 몰락하는 거는 이제 그 허적이나 윤휴 이런 분들이 그 권력을 잃게 되고 이제 죽게 되는 이런 일이 있고, 기사환국 때 요 서인의 죽은 서인의 대표자는 송시열, 이런 분들의 이름을 통해서 어느 환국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심화시험에서 조금 어렵게 나오면은 환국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지금 제가 이 환국은 숙종 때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게 연표에서 찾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환국이 숙종 때다라는 걸 알았으면은 탕평비 건립이 영조기 때문에 요 라가 정답이 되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자, 26번 가겠습니다. 다음 자료 나타난 상황의 자료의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경제 모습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른바 도고는 도성 백성들이 견디기 어려운 폐단입니다. 물가가 뛰어오르는 것은 전적으로 부유한 도고가 돈을 많이 가지고서 높은 값으로 경양의 물건을 마구 사들여 저장해 두었다가 때를 보아 이득을 노리기 때문입니다. 귀한 것 천한 것 모두 그들이 장악하고 가격도 그들의 마음대로 하니 그 폐단으로 백성은 더욱 어렵습니다. 자, 비변사에서 말했다 이겁니다. 비변사 등록이니까. 자, 도고가 활동했던 시기예요. 이 도고는 여기 나와 있는 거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우리가 보통 기억할 때는 독점적인 도매상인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도고가 활동했던 시기, 즉 이거는 조선 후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 조선 후기의 경제 모습으로 옳지 않은 걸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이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3번이 정답이에요. 건원중보가 주조되어 유통되었다. 이거 고려시대입니다. 아까 고려 경제 문제 나왔을 때 뭐 관영상점이니 경시서, 벽난도, 그 다음에 활구, 은병, 그 다음에 건원중보, 해동통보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건원중보는 고려 성종 때 유통이 됐습니다. 성종 때예요. 그래서 정답이 3번이고 다른 건 전부 조선 후기입니다. 모내기법이 널리 행해졌다. 그 다음에 장시가 전국적으로 확산됐다. 그리고 덕대의 광산 전문경영, 요건 이제 설점수세제 시행과 관련이 되죠. 조선 후기고, 송상과 만상이 대청무역으로 부를 축적한 건 역시 조선 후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독점적 도매상인 도고의 활동과 관련돼서 여기 이제 그 허생전, 연암 박지원 선생님께서 쓰신 이 소설이죠. 이 허생전의 이 허생이 그 독점적 도매상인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변씨 부자에게 빌렸던 돈을 이용해서 그 독점적 도매상인 활동을 해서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다. 여기 그러니까 도고의 활동 과정이 이 허생전에 나와 있다라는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재밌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27번 갈게요. 밑줄 그은 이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이왕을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 초계문신에 선발된 관리들이 규장각에서 교육받는 모습을 연출하자. 그 다음에 수원화성의 축조를 병하는 왕, 이것도 나와 있죠. 자, 이분은 뭐 정조, 영조의 손자, 사도세자의 아들, 정조에 대한 문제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정조의 업적을 찾아라 그랬는데, 사실 이제 정조하면 대표적인 게 뭐 규장각, 초계문신제, 장용영, 수원화성 요런 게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그 탕평 정치 했죠. 줄론 탕평 요거 하셨고, 그 외에 이제 업적은 쓸게요. 신해통공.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서울 출신 뭐 말씀드렸는데 규장각에 검서관으로 서울 출신 기용했다, 이것도 있어요. 아까 나왔던 박제가 학자나 유득공, 이덕무 같은 이런 분들 계시고, 요 신해통공은 뭐냐면 금난전권 폐지, 시전상인에게 있었던 난전을 금지할 권리, 이걸 갖다가 없애버리면서 난전을 자유롭게 벌여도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업활동 장려 정책으로 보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법전 중에 영조가 속대전이고 정조는 대전 통편입니다. 이런 거 이제 만드시기도 했다라는 거, 이 시기에 있었다는 거죠. 정답이 3번입니다. 그래서 이게 정조의 업적으로서는 조금 어려운 게 출제됐다고 볼 수도 있어요. 자, 집현전을 설립하였다. 뭐 세종대왕이고요. 경복궁을 중건한 거는 흥선대원군. 훈민정음 창제, 뭐 세종대왕 말할 것도 없죠. 백두산 정계비, 요거 숙종 때입니다. 자, 28번 가겠습니다. 가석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순무영진도래요. 자, 1811년 평안도 지역에서 일어난 가를 진압하기 위해 파견된 순무영군이 정주성을 포위하고 있는 모습을 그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평안도 지역에서 일어났다 정주성 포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뭐 1811년 연도로서 알아낼 수도 있겠는데 이 관련된 게 홍경래의 난이에요. 순조 시기, 세도정치가 시작됐던 그 시기죠. 이제 정주성에서 그 홍경래 군대와 관군 사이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이 관군들이 정주성 그 성곽 밑에다가 그 굴을 파가지고 어마어마한 양의 화약을 넣어가지고 이거를 터트리면서 정주성을 무너뜨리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홍경래 군대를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마어마한 학살을 자행했어요. 아마 이게 이제 홍경래의 난이 발생한 원인 중에 뭐 삼정의 문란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었다, 요것도 물론 있겠지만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서북 지역, 이 평안도예요. 서북 지역 차별. 요게 이제 이 난이 벌어지게 된 중요한 원인 중 하나인데, 당시에 정말로 이 중앙 조정에서는 이 평안도 서북 지역 주민들을 그냥 뭐 조선의 백성으로 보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가혹하게 이거를 이제 학살을 자행했어요. 뭐 여기 이제 정주성에 남아있던 여자나 어린아이 할 거 없이 그냥 싹 다 죽여버립니다. 관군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관군들이 이제 뭐 이렇게 적국하고 전쟁을 할 때도 여자나 어린아이를 죽이지는 않을 텐데, 이때 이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기록이나 이런 거 보면서도 진짜 지역에 대한 차별이 있긴 있었구나, 심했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자, 어쨌거나 정답은 5번입니다. 세도정치 시기의 수탈과 지역 차별에 반발하여 일어났다라는 게 홍경래의 난이에요. 지금 생각해봐도 참 그런 게 이 서북 지역들은 이제 거기 그 국경하고 맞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줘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도 이랬다는 겁니다. 뭐 이렇게 되고, 자, 우금치에서 관군과 일본군에 의해 진압되었다. 이거는 이제 동학 농민운동을 말하겠죠. 사건의 수습을 위해 박규수가 안핵사로 파견되었다. 이거는 임술 농민 봉기. 삼정 이정청 이어지죠. 자, 공신 책봉에 불만을 품고 이괄이 주도하여 일으켰다. 이거 이괄의 난인데 인조 재위 초기입니다. 인조가 반정을 통해서 왕위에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공신 책봉을 뭐 1등 공신, 2등 공신 이렇게 했을 텐데 이괄한테 2등 공신을 줬을 거예요. 근데 이괄은 불만이었죠. 왜냐하면 인조 반정이 일어나던 시기에 원래 군대 책임을 다른 사람이 맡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 반정 실행되는 그 순간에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괄이 병력들을 지휘해가지고 인조 반정을 성공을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왜 나한테 2등 공신 주고 저는 오지도 않는데 왜 쟤한테 1등 공신 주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난이 일어났다라는 건데 이제 이게 이괄의 난이었죠. 자, 삼수병으로 편제된 훈련도감을 설치하는 계기가 된 건 임진왜란입니다. 이제 한바탕 전투를 벌이고 나서 이제 그 행주대첩까지 하고 이러고 나서 이제 일본이 저기 이제 울산 인근 지역으로 다 이렇게 도망가서 거기 박혀요. 그러고 나서 전쟁이 한동안 소강 상태에 있을 때 훈련도감 만들고 막 이렇게 국방 확충하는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정유재란이 일어나죠. 자, 29번 가겠습니다. 가에 대한 탐구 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농민 사이에서 급속도로 확산됐대요. 가가. 교조 최제우의 처형 이후에도 가는 교세가 줄지 않고 있다. 이대 교주 최시형이 교리 교단을 정비하고 사람이 곧 하늘을 강조한다. 자, 요거 동학입니다. 좀 전에 우금치 전투 나왔을 때도 이거 동학농민운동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동학이에요. 자, 교조 최제우의 처형이 나와 있는데 요 최제우 선생이 처형된 거는 흥선대원군 집권시기예요. 그러니까 이 최제우 선생이 동학을 창시한 거는 그 전에 세도정치 시기쯤에 창시를 했어요. 근데 이게 교세가 급격하게 확장이 되니까 흥선대원군 시기에 넘어와가지고 혹세무민이다 해서 최제우를 처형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동학이 계속하여 확산이 됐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예전에 한번 이게 좀 어려운 문제로 출제했던 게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 중에 언젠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를 낸 적이 있어요. 이게 병인 병인 박해보다 전입니다. 1864년인데 이게 1866년이죠. 그래서 이 병인 박해 이전에 있었던 일이다라는 것 정도까지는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겠어요. 자, 어쨌거나 이 동학에 대한 탐구 활동인데 이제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4번이에요. 동경대전과 용담유사의 내용을 조사한다 그랬는데 이 두 책이 뭐냐면은 이 동학의 그 교리를 이제 기록한 서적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성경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동학에서의 성경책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소격서 폐지의 배경을 분석한다. 이거 중종시대. 앞선 영상에서 조광조. 자, 그 다음에 팔관회를 중시한 이유를 살펴본다. 이거 고려시대입니다. 이 팔관회를 중시했던 거는 태조 왕건이 훈요 10조에다가 그렇게 남겼어요. 자, 그 다음에 신유 박해로 희생된 인물들을 검색한다. 이거는 이제 순조시대. 그러니까 세도정치가 시작되던 그 시기인데, 주로 이게 이제 남인 쪽, 남인 계열의 학자들이 이때 많이 희생이 됐습니다. 정약종, 뭐 정약용, 정약전, 뭐 이런 학자들 있잖아요. 정약용 집안의 그 분들. 그 다음에 요 황사영 백서 사건도 아닌데 요것도 같은 시기인데, 역시 황사영 백서 사건도 이 정약용 집안의 분이에요. 이분도 그 중국의 그 천주교 주교한테 이 군대 보내가지고 이 조선 좀 정신 좀 차리게 만들어 달라 뭐 이런 내용을 더 썼는데 역모죠. 그래서 이제 처형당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요 두 가지는 그러니까 천주교랑 관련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격서는 그 도교 관련된 거고, 이거 종교로 말씀을 드렸어야 되나요? 이제 요거 도교, 팔관회는 불교랑 도교 행사, 그 다음에 황사영 백서 사건과 신유박해는 천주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0번 갈게요. 가해당하는 세시풍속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이거 호두 같은데, 자, 부럼깨기 나왔고 쥐불놀이 나왔고 그 다음에 달집 태우기가 있죠. 요거는 정월 대보름입니다. 4번이 정답이에요. 음력으로 1월 15일. 뭐 단오는 이제 5월 5일, 칠석은 7월 7일. 그 다음에 한식은 이제 동지로부터 105일인데 양력으로 따지면 4월 5일 근처입니다. 그 다음에 한가위는 음력으로 8월 15일이죠. 이제 세시풍속 문제는 심화 시험에서는 잘 다뤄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30번까지 설명을 드렸고 31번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